살짝 짧았었나?
아!
띵띵디링딩딩딩딩 살짝 짧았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천육십팔 명과 함께하는 쫑쫑대대당구입니다. 오늘은 뭘 할 겁니까?
어, 손목을 걷고 있는 거 보니 스폰가요? 손목 막기.
어, 손목 짝짝 해가지고 다섯 대 빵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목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밑밥을 깔자면 제가 지금 허리가 아픕니다. 그래서 질 수도 있지만 부상 투혼이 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길 거지롱. 아프다고 해서 봐주는 거 없어요.
오케이, 바로 시작하자.
열심히 치겠습니다.
열심히 치겠습니다. 자세가 조금 이상하더라도
내 큐가 아니야. 일단 뱅킹 이겼어요.
오케이, 갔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해라.
히히.
일 점.
히히히. 허리 아프시니까 빨리 끝내드릴게요. 저는 아직도 이점제죠? 아, 길어.
아직 테이블이 미끌미끌하다 이기야.
길어, 길어.
멍공 두께 못 따는 거 어떻게 알고?
아이고.
Nope. 아,
쫑프로 허리 아파서 우야노. 당구 어렵겠네.
허리 아파도 이십 점은 이기지.
쉽지 않을걸.
요렇게 치면 이긴다 이거야.
너무 튕겼나요?
요렇게 치면 이겨. 결대로 당구의 진수를 보여주마. <clears throat> 오늘 밀고 끌고를 못하기 때문에 결대로 당구의 진수를 보여주겠어. 밀고 끌지 않아요. 그냥 결대로.
진짜 방송쟁이다.
밀고 끌지 않겠습니다. 결대로 당구가 무엇인지 보여줄게. 이런 것도 끌어서 치지 않아. 살짝 끌었어야 되네.
<laughs> 과연 결당구가 오늘 얼마나 도움이 될지.
무조건 결대로 가는 초이스를 하겠다. 야, 이게 쫑이 안 난다고?
어우, 예상대로 뺐어요. <laughs>
오, 뭐야.
결당구.
왜 잘 치는데?
아, 허리 아프니까 빨리 끝내줘야지.
그래, 그래, 그래.
질질 끌면 어떡해. 없어. <laughs> 이렇게 치면 없어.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도 힘드세요?
일어나고 앉을 때가 제일 힘들어. 서 있거나 앉아 있거나 할 땐 괜찮은데 결대로 칠 수 있는 공이 없네.
<laughs> 오, 오, 아까워요?
아!
아, 아까워.
Nope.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간다. 나의 전매 특허 더블. 밀거나 끌지 않아요.
잘 쳤네. 잘 쳤어.
밀거나 끌지 않아요. 아, 이거 이 점제였으면 바로 쓰리가락 갈겨버리는데. 그래? 쓰리가락 한번 치지 뭐. 일 점제라고 해서 쓰리가락 안 칠 이유가 없잖아.
그치? 쓰리가락이 편하면 쓰리가락 쳐야지.
맞았다고 봐야 됩니다, 이거는.
잘 치잖아.
맞았어.
눌러놔요?
음, 눌러놔.
치고 얘기해.
맞았다니까.
아,
맞았다니까.
뭐 쓰리뱅크는 뭐 인정합니다.
And position. 얇게 쳐야 된다. 그래야 키스 빠진다. 그렇지. 내가 먼저 지나가고 그 다음 맞아주고.
오, 이걸 얘기한 거였구나.
음. 이거를 결대로 치려면 어떻게 쳐야 되지? <laughs> 어, 이건 결대로 못 치겠다. 살짝 끌어 제껴. 살짝 끌어 제껴.
오, 넘어간다이.
아, 안 넘어간다 이.
우와! 아, 내 바람이고.
안 넘어간다 이. 이건 결대로 칠 수 있지. 대회전 치면 되잖아.
아, 진짜 방송쟁인가 봐.
음, 타고난 방송쟁이라고 볼 수 있지.
카메라 앞에서만 잘 치네.
뒤로 본 거야?
아무 말 안 했어요?
좋았어. 오늘 허리가 아픈 관계로 내가 빨리 끝내겠어.
허리 아픈 거 거짓말 같아.
모자이크 처리. <laughs> 조재호 횡단이라고 아나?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축구 맞았으면 좋겠어.
뒤로 갔다가 아, 다시 앞으로.
음,
쇼츠 하나 나왔죠?
아니, 그만 쳐.
아직 멀었다. 자, 요것도 쇼츠 이어서 갑니다. 이어서 갑니다. 이어서.
뭘까요?
와! 아, 아깝다.
진짜 쇼친자한테 당할 뻔했다.
야,
육 점? 많이 쳤다.
이거 뭐 앞자리 삼들한테는 뭐 육 점은 뭐
삼부심. 저놈의 삼부심.
가끔 이제 고기 반찬 먹을 때쯤 됐다 싶으면 육 점 치지.
안 돼! 아, 정말.
자, 열렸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결대로, 결대로 옆돌리기 공이 섰어요. 이럴 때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 코너 라인보다 짧은 라인이니까 회전을 좀 줄인다. 기본적인 라인을 보되 회전을 줄여서 짧아질, 짧게 빠지네. 씨.
말이 많더라니.
아, 허리만 안 아팠어도 맞았어.
거의 절반 가까이 쳤네. 오빠, 나 손목 얇아.
<laughs>
뗄 데가 없어.
때릴 때 있어. 흰 공. 우리 공 바뀌면 안 돼. 구독자님들한테 혼나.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어렵거든요.
아, 이거 맞은 것 같아.
회전 이제 빠져야 되는데 슬슬.
그러니까 빠졌어 지금 회전이.
아, 살아있었어.
어우, 안 빠졌네.
아, 음흠.
결대로 가자. 결대로. 결대로 가자.
아, 왜 그래 또.
스쿼트 백 개에 대한 복수다. 아직 백 개 안 했지만.
불편하네 진짜. 그렇게 따지면 내가 복수할 건 내가 더 많아.
아, 또 수준 높은, 아, 수준, 수준 높은,
뭐라고요?
수준 높은 당구 방송
오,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어렵다.
오! 길게.
아이고, 너무 길다. 그죠? 아, 진짜.
초반에 빨리 끝내주겠다고 했던 분 어디 갔죠? 어디 갔을까요?
그치, 일 점 일 점이 고프다.
자, 이것도 결대로 치려면 세워치기가 맞지.
잘 생각하고 치세요. 쓰리뱅크 열리면 바로 쑤셔요.
아주 긍정적인 친구야.
거의 이 정도면 도둑 시간에
아,
짧죠? 우등생이야? 아, 나한테 왜 그래?
이거 잘 봐봐. 맞아 있는 공이야.
뭐가 맞아 있다는 거지?
야, 그래. 이 길을 봤어야지. 잘 찾았다.
맞아 있진 않아요? <laughs>
잘 찾았다. 그 길 잘 찾았어.
그 다음은?
이것도 맞아 있는 배치야.
아, 삼십 점 정도는 다 맞아 있나 봐.
당구는 자신감. 맞아 있잖아.
불안한데? 오. 내가 잘 친 거다?
나머지 오 점이요.
네.
이거는 맞아 있잖아.
이거요? <laughs> 자신감.
당구는 뭐라고? 자신감.
봤지?
당구는 자신감.
이제 그만 쳐.
싫어.
이거 어때? 맞아 있잖아.
아, 맞아있진 않다.
어? 당구는?
자신감. <laughs> 거의 이 정도면 <laughs> 최면이야. 아이고.
아, 이거는 안 맞을 거 알고 친 느낌인데 맞추려고 하는 의지가 별로 없어 보였어.
그래요?
음.
내 진심을 보지 못했구나.
갑니다. 쫑프로식. 아, 팽이 돌리기. 허리가 아파도 팽이는 돌릴 수 있죠. 쫑프로식 팽이 돌리기.
구독자님들이 보면 오빠 거짓말쟁인 줄 알겠어.
아니야. 어. 어.
연기는 하지 말고요.
어, 이거 뭐야. 어, 맞아있어. 어. <laughs> 어, 맛있겠다. 어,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어, 맞아있어. 야.
아, 긁힌다, 긁혀, 왜.
어, 봐봐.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딱 쳐. 딱 친 다음에 여기 와 있어. 무조건 맞을 거니까.
도와줘. 그렇지.
하, 길게 빠진다고?
오늘도 빨간 공이 나를 위해 노력을 해준다.
사 대 육. 살짝 짧았었나?
아!
띵띵디링딩딩딩딩 살짝 짧았었나? 자, 이 공도 결대로 가려면 어떻게 될까? 결대로 가려면 이거를 역회전을 주고 얇게 쳐. 이렇게. 이것이 바로 결대로 당구의 초고수.
오, 오, 잘 쳤다.
밀거나 끌지 않아요. 최소한의 힘으로 모든 공을 맞춘다. 결대로 어떻게 가지? <laughs>
<laughs> 그만 결대로 쳐.
자, 결대로 간다. 면 따불어. 에이, 없다. 너무 두꺼워.
깜빡 잘못하면 지겠다. 퇴퇴퇴. 퇴퇴퇴. <laughs> 질 수도 있겠어. 나 진짜 위기의식을 느꼈어.
음.
집중해.
일 점 차까지 따라왔어. 야, 이거 엎드려 뻗쳐야지. 형태를 못 갖췄지? 아, 그러네.
수비.
수비네. 그러나 this is 결대로의 고수.
<laughs> 진짜 결대로 치고 싶다.
다리 굽히기 신공. 아,
기절.
역회전 들어갔어.
공이 기절. 어, 이거 뭐야? 뭔가 점점 좋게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공짜 공이 섰어?
공짜가 아니야. 공간이 쫄린다.
잘 쳤어.
아, 잠깐만. 어우, 어우, 어우.
섹시하게 맞추네.
딸깍? 신중하게 쳐야 돼. 하나하나 꼼꼼히. 하나하나 꼼꼼히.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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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아, 나의 꼼꼼히.
쉬운 공 놓쳤으면 두들겨 맞을 준비 됐지?
아니요. 노.
길게가 결이다, 이거는. 길게가 결이야.
다음 공 없어라, 진짜 제발. 아, 하지 마.
다이렉트가 결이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이 점째로 쑤시고 들어가야겠다.
아, 이거 살짝 길 수도 있다.
살짝이요? 많이 아니고? 아, 이거 살짝이긴 하네.
아,
어, 말.
뭐 이 점제 치려고?
아,
칠 게 없을 거다. 칠 게 없을 것이요.
없긴 하다. 하, 어렵네.
아, 이거 리드를 뺏어오질 못하네. 무리수죠?
조용히 해보세요.
조용히 얘기했는데요.
<laughs> 아, 진짜. 아!
아휴. 자,
아, 아픈 사람한테 뭘 할 수도 없고.
아이고, 결대로 옆돌리기. 결대로 옆돌리기 와. 왜?
에?
뭐야?
에?
아, 이게 안 들어가?
오, 오빠가 옆돌리기를 실수한다고?
아, 이거 진짜 허리 아파서 그래. 두께가 제대로 안 맞은 것 같아. 오, 잘 쳤다. 타면. 안 타면 좋은 친구.
다
엠비씨 문화방송. 어디 맞아야 돼?
어렵지?
어.
대충 치고 빨리 들어와.
저기다. 아, 얇았어.
응, 아까워. 그래도 맞췄네, 일 잡고.
아, 일적분 맞추죠.
<laughs>
진짜 족밥도 아니고.
뭔 밥이요?
<laughs> 너무, 무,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삐밥이요? <laughs>
답답하기 그지없다. 허리를 못 숙여서 두께를 못 본다는 이 슬픔.
아, 너무 짧잖아, 이건. 아, 진짜. 어? 없지?
음. 끝내자. 사 점.
아, 공 주면 안 되는데. 아, 너무 얇았어.
요거는 요 정도. 요 정도.
진짜 제발 길어져라. 진짜 부탁할게. 한 번만 진짜 제발. 착하게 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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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귀엽군 귀여워. かわいいですね. 자, 결대로 가지 말자. 내 스타일이랑 안 맞아. 돌아온 원섬유. 원섬유로 가자.
오, 오,
이것이 바로 원섬유.
와. 사기꾼. 허리 아프다면서.
이거 딱 이기고 나서 저 쓰러질 예정입니다, 여러분.
와, 지금 척추를 불사르면서 <laughs> 당구 치고 계시네요.
어. 결대로 뭔 결대로야.
아, <laughs> 신났다 또.
끌어제껴 이씨.
아, 진짜.
뭘, 뭘 결대로야 이씨. 끌어제껴 이씨.
너 때문에 해주세요. 부탁할게. 한 번만.
더 때문에 너?
응.
오케이. 한 손 횡단을 보여주마.
에이, 그래도 치는 확실하게 그 치겠다는 의지는 보여줘야죠.
어, 칠 거야.
진짜?
들어가, 들어가면 어쩔 수 없어.
그래? 된다고?
Nope.
아유.
힘. 하...
돛대 매너 감사하고 일단은 이게 뭘까?
다음 주에 끝내버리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이게 뭐야? 다음 큐에 끝낸다고?
들렸어?
그렇게는 안 되지.
아, 나 구독자님들한테만 얘기한 건데. 오, 오.
아, 안 돼. 이거 놓치면 안 돼.
잘 가라. Five and half 시스템의 정수를 보여주지. 삼십오보다 조금 길게. 아, 아, 나 지금 허리 아프네. 아, 진짜. 아, 너무하네. 잘 가라. 너의 손목은 내가 가져간다.
진짜 한 번만.
내놔라, 너의 손목. 어, 뭐야, 이거.
한 번만.
아, 아, 나 계산 잘못했어.
오. <laughs> 그래도 비슷하게는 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어, 십을 잘못 봤어, 십.
오, 떠들더니 산수 놓친 공대남.
아, 진짜 뭐하셈. 아, 어깨빵 때문에.
<laughs> 네.
Nope.
아니?
<laughs>
아, 저 왜 이렇게 빨리 저렇게 갔다.
할 수 없다. 세상엔 의지만으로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쫑프로를 이기는 것이지요. 잘 가라. 결대로,
어딜 자꾸 가.
결대로 더블이다.
안 갈 거야.
결대로 더블이면, 자, 필요한 게 two tip.
이기고 갈 거야.
Two tip이 필요해요. 나에게 필요한 건 two tip. 나에게 필요한 건 two tip 반이었네요.
아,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진정해.
짧다.
아, 뒤로 있는 거 아니지?
없어요.
와, 들어와, 들어와. 끝났으니까.
허리에 닿아요?
오히려 이게 더 좋아. 다리를 여기다 딱 기대가지고 치면 되니까. 이렇게 딱 기대가지고. 오, 예, 예. 아, 아프네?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뭐 미안해서 칠 수 없게 만들어.
아이, 거짓말 하지 마. 지금까지 약 올려놓고.
<laughs> 제발 들어가지 마라, 진짜 제발.
아, 됐다.
허리야, 도와줘.
두께 조정했고, 됐다, 됐다. 이거 나가기만 하면 돼.
윽!
나갔다.
아.
이것이 바로 부상투혼.
아, 이거는 뭐 변명의 여지가 없다.
그쵸?
이거를 허리 아파가지고 좀 봐줬다고 하기에는 열심히 치긴 쳐가지고.
아, 으, 으, 아, 라고 할 줄 알았죠? 잘 쳤습니다.
병원부터 가세요.
자, 이렇게 해서 손목 자르기빵 쫑프로가 이겼고요. 음, 때리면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른손잡이야, 왼손잡이야?
아, 이렇게 때릴게요.
아이, 그래도 재미를 위해서 세게 때리, 세게 때리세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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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여기까지 올리는 거였어.
조용히 해. <laughs> 감사합니다.